유대인 교육의 핵심은 능력껏 벌어서 나누어 쓴다라는 키워드에 있는데요. 그리고 누구에게나 신에게서 받은 주요한 달란트가 있다라고 인정을 하고요. 베스트가 되지 말고 유니크하게 되라고 가르칩니다. 아이가 학교에서 어떤 질문을 했냐라는 것입니다. 부모 입장에서 이제 밥상머리 교육을 굉장히 중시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 밥상머리 교육은 어, 자녀들과 부모가 같이 어우러져서 뭐 아이를 똑같은 인격체로 대하면서 대화를 나누는 건데요. 이 베갯머리 교육은 아빠가 주로 합니다. 아빠가 항상 같이 책을 읽어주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 책을 읽어주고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는 그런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어, 먼저 이제 부모가 어, 낙관적인 모범을 보이고요. 그리고 긍정적인 마인드와 사랑을 가지고 아이를 대한다고 합니다. 요즘 어, 화두가 그 질문과 토론, 독서 이런 내용이잖아요. 이게 이미 유대인 교육에서는 다 진행이 되고 있었던 내용이죠.